여러분께 신뢰할 수 있는 AI 교수인 한열린 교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열린 교수는 한 학기 동안 저를 도와서 여러분이 조금 더 강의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Today's Topic을 안내해 줄 예정입니다. 한열린 교수의 Today's Topic을 들으시면서 여러분이 인공지능의 기본 개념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한열린 교수님, 학습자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열린 교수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제가 안내하는 Today Topic을 통해 본 과목에 더욱 집중할 수 있고 인공지능을 더욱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주 Today Topic은 영국의 수학자 앨런 튜링과 인공지능의 시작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앨런 튜링은 자신의 이름이 붙은 튜링 테스트를 개발한 인물입니다. 지금부터 앨런 튜링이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튜링 테스트를 개발하게 되었는지 영상을 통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Today's Topic. 영국의 수학자 앨런 튜링과 인공지능의 시작.
수학을 좋아했던 앨런 튜링은 1912년도에 영국 런던에서 태어났습니다. 18살이 되던 해에 캠브리지 대학에 입학해서 수학을 전공하였고 졸업 후에는 미국으로 건너가서 프린스턴 대학에서 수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졸업 후에는 영국으로 돌아와 2차 세계대전 중이던 영국군을 도와서 암호학 분야에서 중요한 업적을 남기게 되는데요. 독일군의 암호를 해독하는 기계를 발명해서 연합군을 승리로 이끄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는 1950년도에 중요한 논문을 한 편 발표했는데요. 이 논문에서 AI와 디지털 컴퓨터의 기본 개념을 최초로 제시한 논문입니다. 튜링의 사망 후에는 그의 다양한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컴퓨터 과학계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튜링 어워드가 제정이 되기도 했는데요. 2021년도에는 영국의 새 50파운드 지폐에 튜링의 얼굴이 실리기도 했습니다. 영국 사람들이 튜링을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럼 튜링이 1950년도에 발표했던 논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 논문은 Can machines think? 라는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기계가 생각을 할 수 있냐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기 위한 내용인데요. 기계가 지능을 지닌 것인지 측정을 해야 한다 라고 답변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계가 지닌 지능을 측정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튜링은 여기서 imitation game이라는 개념을 제안하면서 기계의 지능을 측정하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이미테이션 게임이라는 개념은 독립된 각각의 방에서 질문자와 답변자 두 명이 컴퓨터 채팅 화면을 통해서 서로 5분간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질문자는 어느 쪽이 사람인지 어느 쪽이 컴퓨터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똑같은 질문을 양쪽에 하게 되고 채팅창을 통해서 답변한 내용만 가지고 어느 쪽이 사람인지를 맞춰야 합니다. 기계는 최대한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대답을 할 것이고요. 질문자가 어느 쪽이 사람이고 어느 쪽이 컴퓨터인지를 맞추지 못하면 이 채팅 프로그램은 튜링 테스트를 통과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950년도에 튜링은 50년 후에는 이런 튜링 테스트를 통과하는 기계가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도 했는데요. 실제로 2014년도에는 튜링 테스트를 통과하는 채팅 프로그램이 등장하기도 했고요. 최근에는 초거대 AI 모델인 챗GPT와 같은 모델이 출시가 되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AI 기술의 발전 성과라고 볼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튜링은 1950년도에 발표했던 이 논문에서 디지털 컴퓨터에 대한 기본 개념도 최초로 제시했는데요. 정보를 저장하고 연산을 수행하고, 즉 수학적인 계산이 가능하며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작동하는 기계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이렇게 튜링이 제시한 개념에 따라서 훗날 디지털 컴퓨터가 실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시대를 앞서간 천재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이 외에도 튜링은 2차 세계대전 중에 영국군을 도와서 독일군의 암호를 해독하는 기계를 만들기도 했는데요. 이 기계가 훗날 최초의 컴퓨터인 콜로서스의 바탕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튜링이 암호 해독기 개발로 독일군이 패배하고 연합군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컴퓨터 과학과 암호 해독 분야에서 많은 업적을 남긴 튜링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앨런 튜링에 관련된 책을 찾아보시거나 영화 이미테이션 게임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컴퓨터 과학 분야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튜링상은 앨런 튜링 사망 후에 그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1966년도에 제정되었는데요. 컴퓨터 과학 분야에서 가장 훌륭한 업적을 남긴 사람에게 매년 수여가 되고 있습니다. 2018년도에는 딥러닝 분야에서 탁월한 연구 업적을 남겼던 컴퓨터 과학자 3명, 요슈아 벤지오, 제프리 힌튼, 얀 르쿤이 이 튜링상을 공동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컴퓨터 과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앨런 튜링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의 Today's Topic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본 강의를 통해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자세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